안녕하세요. 딸셋엄빠TV 드론 좀 날릴 줄 아는 딸셋아빠입니다. 순백의 건물과 파란 바다의 청량한 풍경 하면 떠오르는 곳, 바로 그리스의 산토리니입니다. 그런 동화같이 아름다운 풍경을 옮겨놓은 듯한 마을, 아산 탕정에 위치한 바로바로 지중해마을. 드론으로 지중해마을과 그 주변을 촬영해 보았는데요. 오후라서 빛에 따라 풍경이 달라지는 재미있는 경험을 했습니다.
구독해줘, 구독해줘.
일단 고도는 백십팔 미터로 제한이 돼 있는데요. 처음엔 근접 촬영부터 해봤습니다. 자세히 보면 좋을 것 같았지만 view가 예쁘지 않아서 고도를 높이고 지중해마을 전체를 조망할 수 있도록 기체를 마을로부터 먼 곳으로 조종했습니다. 기압호버링 상태에서 안정된 샷을 얻었는데요. 역광에 걸려 피사체가 어둡습니다. 그래서 기체의 고도를 높이고 카메라의 각도를 조정하여 역광을 피할 수 있도록 설정하여 슛! 네, 이렇게 선명하고 멋지게 근사한 사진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지중해마을 주변을 촬영한 동영상입니다. 참고로 드론 촬영은 해가 지기 시작하는, 예를 들어 사월을 기준으로 하면 카메라에 역광이 걸리기 쉽기에 오후 네 시 이후의 촬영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